다음 의제가 재밌어요. 국민의힘 컷오프를 금요일날 했잖아요. 컷오프를 했는데 뭔가 조짐이 심상치가 않아. 지금 당대표 같은 경우는 김기현, 안철수, 천하람, 황교안 본선 진출했고, 요거는 여론조사랑 똑같이 가고 있어요. <clears throat> 국민의힘 지지층 여론조사랑 이건 국민의힘 당원 6,000명 대상의 컷오프 여론조사거든요. 근데 그 비율로 갈 가능성이 되게 높죠. 일단 그래서 이 네 사람은 본선에 진출했는데 최고위원하고 당대표에 출마한 사람 중에 이준석계는 전원 통과. 그러니까 실제로 이준석 표가 있다는 게 증빙이 된 거예요. 윤석열 말대로 내부 총질이라던 당대표 국민의힘 당원들이 싫어하는 게 아니라 윤석열 조카라고 하는 당원 여론들이 굉장히 광범위하게 펼쳐져 있다는 거죠.
실제로 그 20대, 30대들이 많이 늘어났잖아요. 지난번 때랑 달리. 그러니까 이준석 표가 확실히 있는 거죠. 그리고 펨코를 오랜만에 들어가 보니까 <laughs> 여기에서는 이제 이준석 계의 그런 최고위원들을 따로 이제 포스터를 모아놓고 이 사람들을 <laughs> 뽑아야 된다 이런 분위기가 네, 엄청 지배적이더라고요.
물론 친윤이라고 불리는 사람들이 숫자가 월등하게 많긴 했습니다만 이준석이 정말로 소수라면 지금 청년 최고위원 1명, 일반 최고위원 2명, 당대표 후보까지 다 전원 통과를 했단 말이에요. 그럼 이준석이 갖고 있는 분명히 비중이 있는 거고, 요거는 만약에 안철수하고 김기현하고 결선 투표를 가게 되면 굉장히 크게 작동할 가능성이 높고, 이번에 한번 그 여론조사 결과가 끝나기도 전에 한번 샜죠. 그게 뭐가 샜냐면은 김기현이 50% 달성 못했다. 하지만 1등이다. 이게 밖으로 새버린 거예요. 그러면 결국 천하람이 존재하는 상태에서는 그 천하람의 표가 누구한테 붙느냐가 결정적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되게 높다. 물론 황교안 표도 저 김기현 쪽으로 붙을 가능성이 높지만, 그러니까 반윤 그리고 친윤이 50대 50으로 붙는 상황, 그런 느낌이 분명히 있어요. 윤석열하고 인연을 강조했던 후보들은 상당히 떨어졌는데 얼굴 한번 이름 한번 볼게요. 지금 일단 최고위원 올라간 사람들 김병민, 김용태, 김재원, 민영삼, 정미경, 조수진, 태영호, 허은아인데 이 중에 이준석계라고 불리는 사람이 김용태, 허은아 그리고 청년 최고위원 후보의 이기인 이 세 사람이 올라갔단 말이에요. 태영호도 올라갔어. 조수진 봐라. 정말 권력.
사진도 왜 이렇게 이쁘게 나왔니?
네?
실물과 다르잖아요. 심하네. 근데 허은아, 김용태, 이기인, 이준석계는 모두 생존을 했단 말이에요. 일단은. 근데 여러분들 이용이란 이름 최근에 엄청 많이 들었죠.
네.
그 주호영 저격하던 윤석열 수행팀장이었던 그 이용 탈락, 수행단장이었던 이만희 탈락.
네.
떨어졌어. 이용 탈락하고 이만희가 떨어졌어. 대표적인 친윤 행세하던 놈들이에요. 그리고 진짜 기뻐하실 일은 서초 괴물이라고 불리죠. 박성중 탈락.
자기들이 1등 공신인지 알고 나댔는데 공명첩에도 이름이 못 올라간 거 아니야 지금. 어? 이런 애들이 나중에 반란 일으킨다고요. <laughs>
이 세 사람 모두 그 국민공감 회원이라고 합니다.
그게 뭐예요?
왜 저번에 뭐 공부 모임 그래가지고.
친윤 공부 모임.
공부 못하는 애들?
그러니까 윤석열이 이렇게 당을 막 장악하려고 하는 거에 대한 반감이 그대로 지금 표출되고 있어서 이렇게 따지면 이런 계산도 가능하지 않아요? 윤석열이 국민의힘 50%도 장악하지 못하고 있다. 민심, 국민의힘 지지층 민심을.
사실 검찰 안에서 뭘 할 때는 자기들끼리 이제 몇 명 이렇게 행동대장들한테 시키면 그 아래까지만 책임지면 되니까 보통 자기 마음대로 됐었을 텐데 지금처럼 컷오프 여론조사를 통해서 책임당원 6천 명에게 대상으로 실시한다. 이거는 여기까지는 지금 윤석열이 커버할 수 없는 힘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기가 지금 끌고 가야 하는 이용, 이만희, 박성중 이런 사람들은 다 떨어뜨려 버리는 게 민심과 완전히 위반됐다는 걸 완전 증명해서 보여준 거예요, 이번에.
또 그렇기도 하고 윤석열 입장에서는 자기 밑에서 공을 세운 사람은 공을 세운 사람이고 자기가 이뻐하는 사람하고 공을 세운 사람도 일치하지도 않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정말로 자기가 뭐 누군가가 공이 많다든지 누가 이쁘다 했으면 아마 이 사람은 틀림없이 김기현한테 했듯이 뭐 이 사람 내 사람이다, 저녁 와서 밥 먹고 어디 나가가지고 내가 당비 300만 원 내는데 내가 305만 원 낼게, 얘 좀 뽑아줘, 이렇게라도 했을 사람이란 말이에요. 근데 결국은 이 친윤 호소인들이라는 사람들이 외사랑이에요, 외사랑. 내가 열심히 친윤 호소인이라고 이야기하고 우리 성상께서 나에게 미소 지어주시면 내가 한 자리 차지할 수 있겠거니 하고 거기에 어떻게든 붙어보려고 하는데 안 되는 거예요.
전하.
<laughs> 통촉하여 주시옵소서.
왜 내시들의 목소리가 그랬을까요?
잘라서.
남성 호르몬이 없어서.
<laughs> 그렇죠.
뭐 사극에서의 그 목소리 굵은 내시가 나오기도 합니다만 그런 내시들이 지금 질비에 있는 거 아니에요? 전하.
근데 내시들도 궁중에서 잘라준 것도 아니에요. 지가 자르고 온 거야 지금. <laughs> 저 자르고 왔거든요. <laughs> 저 좀 뽑아주시면 안 돼. 너 누구야? <laughs>
아니 사실 소위 말하면 전하라고 하는 놈이 모자라니까 그 모자란 전하가 방구를 끼면 구수합니다 같은 이런 놈들이 지금 국민의힘 사람들 중에서 정상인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그렇죠.
이준석이 막 좋아서 이렇게보다는 저 새끼가 뭔데? 이를테면 박근혜 잡아놓은 놈인데 지금 우리 쪽 와서 대장놀이도 하고 있네. 여기에 대한 반감도 분명히 있는 거고요.
그렇죠. 사실 국민의힘 오랫동안 전통적 지지자들 입장에서는 전혀 지금 이상한 사람이 왔는데 일단 민주당이 또 집권을 하면 안 될 것 같으니까 덮어놓고 지지했던 사람들이 많거든요. 윤석열에 대해서 견제의 의미로서 지지를 해놨는데 와서 보니까 이 외래종이 지금 우리 산촌을 다 뒤집어버리고 있는 거야. 나경원 잘라버리고, 그렇죠.
황소개구리, 황소개구리.
황소개구리. 술만 먹는 줄 알았는데. <laughs> 근데 막 나경원 잘라버리고 어디 막 지금 막 누구죠? 이름이 생각이 안. 아무튼 뭐 전통적인 그 국민의힘 터줏대감들 다 잘라버리고 홍준표 같은 사람마저도 굽신굽신하고 있는 현실을 볼 때 정말 국민의힘 오랜 지지자들 입장에서는 어떤 기분이냐면, 집에 낙엽이 들어왔는데 낙엽에다 막 이렇게 쓸지도 못하는 그런 기분. 그런 기분일 것 같아요.
낙엽이 우수수 떨어질 때.
그런 기분 우리가 잘 아는데.
그러니까 국힘 입장에서는 안철수나 천하람은 어떻게 보면 양자인데 이런 세력들을 밀어준다는 것 자체가 그게 조금 국민의힘의 분열이 시작이 된 거죠.
천찍자자.
맞아요.
<laughs>
천찍 자자, 홍찍 자자.
그러니까 저 당이 뭔가 이렇게 잘 단합돼가지고 잘 나가버리면은 우리가 사실 할 말이 없는데요.
그렇죠.
윤석열이 잘하는 게 뭐 있어? 외교 못해, 국방 못해, 민생 못해, 아무것도 없는데 자기 깐에는 국민의 힘이라도 장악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던 게 지금 실패로 돌아가는 과정을 보고 있는 거예요. 전체 8명 컷오프 중에 친윤도 막 웬만한 애들 다 떨어지고 남아있는 게 지금 몇 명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비중은 9대 10이나 8대 2였는데 현재로서는 비윤이 50%쯤 돼버린 형국인 거예요. 당대표 후보도 마찬가지고 최고위원 후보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되면 윤석열 입장에서는 조마조마할 수밖에 더 있겠어요? 만약에 진짜로 김기현이 안 되는 상황이 오면 그때는 내가 봤을 때 윤석열 탈당하라는 소리 나와.
그러니까 그 초조함이 드러난 게 나경원 끌고 나온 거잖아요.
이거 딱 보면서 무슨 생각 드냐면 윤석열이 안철수 데리고 왔을 때 생각나요. 안철수의 그 표정이 정말로 단일화를 반기는 표정이었던가요? 저거 뭐라 그러죠? 그 공약 담긴 그거를 이거 두고 가셨는데요 하면서 쫓아가던 그 모습이랑 약간은 좀 달라 보이긴 하지만 정말 이게 왜 김기현이 나경원을 데려올 수밖에 없었나? 그때 안철수가 지지율이 높은 지지율이 나오는 이유, 나경원 표가 안철수에게 옮겨갔다였고, 그걸 막아야 되잖아요, 지금 어떻게든. 그러니까 비까비까한 상황이 될 수 있으니까 거기에서 어떻게 1.2%라도 더 먹어보려고 정말 안 나오겠다는 분이라고 저는 생각이 돼요. 왜냐하면 단 한마디 말 실수라도 김기현이나 이름을 입에 올리지 않아요. 윤석열 정권이 성공하기 위해서 총선에 승리하는 게 급하다. 이거요. 윤석열이랑 이준석이랑 둘이 앉혀놔도 그 두 개는 동의해요.
그러니까 이 과정을 좀 다른 식으로 분석을 해보면 윤석열이 기존 정치권 국민의힘에 대한 불신으로 시작된 거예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 뻔한 소리가 아니고 애초에 대통령이 경선에 개입하면 안 되는 것이 원칙이잖아요. 국민의힘이 알아서 하게끔 해줘 있는데 취임한 지 1년도 안 된 대통령이 적극 개입했다는 의미는 뭐냐면 국민의힘에서 내 구미에 맞게 공천해줄 당대표가 뽑힐 거라는 확신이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 국민의힘 자체를 믿지 않고 내가 공천하고 싶은 사람을 일단 선별해 놓고 일단 세워놓고 나머지는 다 배척하는 방식으로 가다 보니까 일단 사람을 잘못 세웠습니다.
그렇죠.
대중적 인지도도 없고 호감도 아닌 사람을 아, 저 새끼 정도는 돼야 내가 공천권을 실제로 행사할 수 있겠구나 싶은 바지 하나를 고르다 보니까 김기현이 선 거예요.
그렇죠. 허수아비가 필요한 거죠.
근데 김기현이 평상시 때 국민의힘 구성원들로부터 존경을 받는 사람이었다면 그나마 그게 살이 붙어요. 대통령이 뭐 낙점하고 이런 차원을 떠나가지고. 근데 김기현 자체가 지명도도 떨어지고 비호감이다 보니까 얘 쳐내면 김기현 되겠지. 안 되거든. 얘 쳐내면 김기현이 되겠지. 안 되거든. 이게 계속 무리수가 등장하는 거죠.
그러니까 윤석열은 넘버2를 용서하지 않고요. 그리고 윤석열 자기 다음 권력을 용서하지 않아요. 지금 보면. 그러니까 결국 저 같은 사람들, 일부 저처럼 못된 사람들은 김기현을 결국 당대표 후보로 낙점한 거는 공소시효가 남아있어서다. 오죽했으면 그런 말이 나오겠습니까? 아니, 뭐 자체가 못된 사람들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 그런 생각하지 마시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근데 아직 고래고기 살 거니 공소시효가 남았더라고요, 보니까 조금. <laughs> 그래서 일부 사람들이 그런 못된 이야기하면 자, 크게 꾸짖었죠. 어디 감히 일국의 대통령한테 그런 말 하느냐고. 크게 꾸짖었는데 여러분들 이렇게 오해하지 마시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예.
아무튼 그런 말이 있다는 말을 들었던 것 같다는 사람이 있었어요.
뭐야 저게. <laughs> 몇 번을 꼬는 거야.
살아보려고. <laughs> 살아보려고.
검찰이나 이런 데서 정필승 뭐 이렇게 수사하거나 그러면 당신 인생 성공한 거야.
<laughs> 아닙니다. 저는 어떻게 모진 목숨 살아볼랍니다.
윤석열 독재 시대의 상징으로 남을 거야.
저 그냥 조용히 살게요.
홍준표가 한 말이 정답 같긴 합니다. 일반 보통 사람들의 국민의힘 구성원들의 생각일 거예요. 그렇게까지 대표가 되고 싶냐? 뭐 골로 가도 소신이 있어야지 뭐 이렇게 이야기. 이게 정답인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저거 김기현이라고 하는 캐릭터는 내가 봤을 때는 본인이 그러니까 윤석열이가 그렇게 밀어줘도 안 되는 데다가 윤석열 자체가 비호감인데다가 내가 봤을 때는 윤석열이는 기존에 있던 국민의힘 구성원들이 끌어내릴 것 같아요. 현실적으로 보면. 지금 그 컷오프 되는 거 6천 명이면 사실 그 순서대로 난 간다고 봐요. 6천 명한테 여론조사를 돌렸어. 전체 80만 명 중에서 6천 명한테 돌렸다 그러면 그 순서대로 갈 거라고 보는데 나중에 결선 투표를 가게 되면 김기현, 안철수 중에 안철수 선을 누가 더 들어주느냐 이런 건데 저는 이 상태라고 하면 김기현이 떨어질 가능성도 한 50%는 돼버렸다 이제.
누가 돼도 문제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하는데 저도 안철수가 될 가능성이 더 높다고 생각을 하고 늘 이야기하지만 왕에 대한 반정은 가까운 데서 일어납니다.
원래
충신이 일으키지 원래 저놈 간신이었다 하면 알아서 경계하기 때문에 그런 애들 못 일으켜요.
누가 돼도 분당은 필연적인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김기현은 이번에 당대표를 못하면 자기의 정치 생명도 끝나는 거 아닙니까? 윤석열이 그렇게까지 밀어줬는데 안 되면 정치 생명 끝나는 거죠. 그리고 일단 윤석열은 5년짜리지만, 일단은 5년짜리지만 그 국힘에 속해 있는 국회의원들은 계속해서 3선, 4선 할 수도 있는 건데 그거 자체를 윤석열 때문에 못하게 된다? 그러면 다들 탄핵안 동의하는 거예요.
그리고 김기현이 지금이야 허수아비지만 막상 권력을 잡으면요, 그때부터는 자기 주머니 차게 돼 있어요. 아무리 뭐 허수아비를 만든다 하더라도 실질적인 권력을 가진 어떤 사람이 태조가 정종 이렇게 올려놓듯이 그렇게 허수아비적인 구조가 되는 경우가 있긴 한데 지금은 시대가 그런 시대가 아니란 말이에요. 실권을 갖고 있지 않은 대통령의 사실은. 실권은 다른 그 바다진주 같은 <laughs> 그 가지고 있단 말이야. 이 실권이 없는 사람이 자기 대체로 해서 누구를 세워봐야 그 사람은 자기 주머니 차게 돼 있어요.
예. 정리합시다. 결국에는 김기현이 아까 정변 이야기처럼 김기현이 말을 안 들으면 또 김기현도 숙청 <laughs> 당대표 만들어 놓고 최고위원 4명 나가버리면 되잖아.
비대위. <laughs>
<laughs> 그러니까 정치를 못하는 자가 뭘 잘할 수 있겠냐.
내가 봤을 때는 윤석열은요, 이거 여러분들 그냥 흘러 들으시면 안 돼요. 윤석열은 국민의힘 구성원 중에 일부가 이탈해서 끌어내릴 가능성이 되게 높아진 거예요. 왜 그런 거 있잖아. 민주당하고 문재인 정부하고 그 이질감이 없었잖아요. 그게 이제 불가근 불가원 때문인데, 민주당의 인재풀을 문재인 청와대가 받아서 상당 부분 청와대에서 흡수를 하고 그러면서 서로 그런 돕는 관계였지 당내 선거에 개입하거나 그러지 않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는 민주당의 구성원들이 뭐 소위 친문이든 아니든 간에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서 이렇게 엄호하고 이런 과정들을 거쳤던 것처럼. 근데 지금 우리가 지지율 이야기를 계속 하는 이유가 그런 겁니다. 국민의힘 사람들이 생각해도 윤석열 못하는 거예요. 뭐 이란은 UAE의 적이고 막 계속 연속되는 이상한 이야기, 막 원전 막 <laughs> 원전 화이팅 해버리고 이런 상황을 거치는데 당내 정치까지 못하는 상황이 되면 결국에는 짜증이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저 새끼 미친 새끼 아니야 저거. 그러면서 결국 윤석열은 자기 당 국민의힘한테 저는 끌려 내려올 거라고 보는 거죠. 자, 여기까지가.